안녕. 제가 드디어 차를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고차 사는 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고, 그리고 중고차 살 때 주의사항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됐고요. 호주는 중고차 시장이 정말 활발해서 이제 잘 고르면은 이제 좋은 차를 살 수 있는데, 잘못 사면 되게 큰 돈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중고차를 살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먼저 온라인, 오프라인, 그리고 지인을 통해서 구매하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으로 있고요. 온라인은 검트리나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프라인은 중고차 딜러한테 이제 구매를 하는 거고, 지인 구매는 뭐 지인이 다른 차를 사게 됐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 이제 넘겨주는 경우가 있겠죠. 온라인에서 사는 게 비교적 제일 저렴하고요. 딜러샵에서 사면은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보증이 돼 있어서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저는 온라인도 확인하고 했는데 오픈 톡방이 있어요. 그런 데에서도 이제 차량을 판매한다는 글이 가끔 올라오고, 저도 이제 중고차 지금 구매 원한다 이렇게 하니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는 이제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한국 분한테 이제 넘겨받게 됐어요. 그래서 중고차 구매 시 확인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먼저 차량 이력 조회를 하는 거고, 두 번째 주행거리, 엔진 상태 확인, 세 번째는 차량 등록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 이거를 레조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정비 기록이랑 타이어 상태가 괜찮은지, 그리고 다섯 번째로 RWC라고 이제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 확인증 같은 건데 그게 있어야 됩니다. 퀸즐랜드에서는 이 RWC가 무조건 있어야 중고차를 거래할 수 있어서 무조건 확인해야 되는 거고요. 첫 번째 차량 이력 조회하는 게 있는데, 이 차가 사고 난 적이 있는지 아니면 뭐 돈이 밀린 건 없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는 건데, PPSR 사이트에서 이제 VIN 넘버, 차량 넘버를 입력하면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주행거리랑 엔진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 이 주행거리가 10만 킬로를 넘어가면은 조금 많이 탄 차량이거든요. 10만에서 20만이 그래도 중고차를 살 때 좀 적절한데, 이제 차량마다 주행거리에 따라서 이제 좀 괜찮은 차가 있고 아닌 차가 있는데 그런 것도 잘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이런 거를 확인 안 하고 좀 주행거리가 많은 차를 사면은 유지비가 더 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주행거리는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차량 등록 상태를 확인하는 건데 이게 레조라고 불러요. 이 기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되고, 이 기간이 끝났으면은 제가 그 레조를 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레조가 얼마나 남았냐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꼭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 서비스 기록을 확인하는 거예요. 언제 언제 서비스를 받았고, 그리고 타이어도 이제 보통 1, 2년마다 한 번씩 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걸 언제쯤 갈았는지, 뭐 언제쯤 다시 갈아야 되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시운전을 꼭 해봐야 됩니다. 핸들이 뭐 잘 작동하는지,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는지, 뭐 작동 안 되는 것이 있는지 그런 거를 한번 꼭 확인해봐야 되기 때문에 꼭 시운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고차를 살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는데, 먼저 너무 싼 차는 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너무 막 3,000불, 막 4,000불 이렇게 좀 싼 차는 뭔가 하자가 있을 가능성도 있고, 갑자기 너무 이렇게 싼 가격에 내놓는 거를 조금 의심해봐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뭐 차량을 보고 돈을 먼저 보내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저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제가 보증금 명목으로 뭐 100불 정도는 보낼 수 있지만 뭐 반을 보내달라거나 먼저 돈을 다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랑 이 레조에 있는 번호, 차량 번호가 다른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잘 확인해 보고 이 차량 번호가 맞는지, 서류상에 적혀 있는 번호들이 다 맞는지 이렇게 확인해 봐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중고차를 살 때 확인해야 될 점과 주의해야 될 점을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여기 저는 이 정도 확인했는데 더 뭔가 알아봐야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차를 샀어요. 이제 뭐를 해야 되냐면 저는 일단 운전면허증을 바꿔야 돼요. 저는 한국 국제면허증이 있는데 그 국제면허증을 호주에서 운전할 수 있는 호주 면허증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국제면허증을 가지고 호주에서 운전을 해도 되는데 그 기간이 이제 허용되는 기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미 온 지 1년이 넘었기 때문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발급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한국에 있는 국제면허증을 가지고 이제 면허를 바꿔주는 곳으로 갔습니다. 저는 케언즈에 살고 있어서 케언즈에 있는 면허 바꿔주는 곳으로 갔고요. 거기에 가서 드라이브 라이센스를 바꿔달라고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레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원래 타시던 분이 있던 그 레조를 제 명의로 이제 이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면허증 바꾸면서 같이 이전을 같이 해달라고 했는데 어쨌든 그 레조도 이전을 해야 됩니다. 제 명의로. 그리고 퀸즐랜드 기준으로 14일 이내에 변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량을 구매하면은 14일 이내에 그냥 빨리빨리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 레조를 이전할 때는 원래 판매하시는 분이랑 제가 구매하는 사람이랑 둘이 양식을 작성해서 그거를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그 서류도 같이 받아서 제 정보만 넣으면은 제출할 수 있게 그렇게 서류를 준비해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면허증이 발급된 상태여야지만 그 레조 이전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면허증을 먼저 발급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레조를 이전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차량 보험을 가입해야겠죠. 그래서 원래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이 있는데 그거 말고 이제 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거나 제가 사고를 냈을 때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보장해주는 그런 보험을 또 따로 가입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는 아직 안 했는데 이제 빨리 해야 돼요. 빨리 해야지 저도 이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량 점검도 한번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엔진 오일이나 뭐 냉각수나 배터리 상태나 이런 것들도 한번 점검을 해놓으면은 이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을 수 있고 뭐 언제 언제 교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점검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제 차량을 받을 때 이제 다음 점검이 5월 언제다 안내를 들어서 그때 가서 이제 점검을 받을 예정입니다. 네, 이 정도가 있고요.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놓고 나면 이제 차를 탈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중고차 사는 게 되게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체크해 가면서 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살 수 있습니다. 한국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언어가 조금 다를 뿐이지 그냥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해 보면서 그리고 구매할 때도 하나하나 이제 다 궁금한 거 물어보고 하면서 안전하게 차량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운전면허증을 뭐 어디서 어떻게 어떤 서류가 필요하냐, 뭐 레조는 어떻게 변경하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질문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운전면허 바꾸러 가는 것도 필요 서류 어떤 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영상을 찍긴 했는데 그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안녕. 제가 지금 어디를 가냐면 제 차를 드디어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 차를 사가지고 내일 차를 받기로 했는데 한국 국제 면허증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호주 면허증으로 바꿔야 돼서 지금 바꾸러 가고 있습니다.
Number E78.
With your international, what license is it?
Korean to Australia.
Korean license? Yeah.
Yeah, Australia.
Okay, let me just check. How old are you?
25.
25?
Yeah.
Okay, cool.
<laughs>
<laughs> Okay, so what other documents? Do you have your passport?
Yeah.
Yep, two bank cards.
To Bangkok? Yeah, yeah, yeah.
Two bank cards. And proof of your address as well.
Yeah.
So that would be, well, what do you have to prove your address?
못 바꿨어. 아니, 국제면허증 있으면은 공증 필요 없다고 들었거든요. 분명 없다고 들었는데 또 여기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증이 없는데 어떻게 오늘 그냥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공증 급한 대로 그 공증 하신다는 분한테 보내서 공증 신청해놨고요. 30분 정도 하더라고요. 공증 신청해놨고, 아, 내일 다시 와야 되네. 아, 오늘 공증이 나와서 다시 면허를 발급하러 가야 됩니다. 오늘 발급하고 오늘 또 이사를 해야 돼가지고 옛날 집에 있는 짐 다 빼고 지금 새로 렌트한 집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짐 다 옮기고 해야 됩니다. 드디어! 드디어 이제 호주 면허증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오늘 간 김에 그 레지도 명의 이전을 해야 되거든요. 네, 주인분 명의인 거를 제 명의로 바꿔야 돼서 오늘 가는 김에 그것도 했어요. 면허증이 있어야지 근데 그걸 할 수 있기 때문에 면허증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이 레지도 transfer 같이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했습니다. 일단 거기서 안내해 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driver license transfer 하러 왔다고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거 끝나면 레지도 transfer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안내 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한 서류들 다 갖고 왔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단 필요한 서류가 여권 필요하고 그리고 driver license 필요하겠죠? 명의로 된 카드 2장을 가져가야 돼요. 근데 이게 호주 카드 2장이 아니어도 되고 저는 호주 카드 하나, 한국 카드 하나 이렇게 가져갔어요. 그래서 꼭 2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제 집 주소를 증명할 게 필요한데 보통 은행 statement를, bank statement를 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이름이랑 주소랑 같이 있어서 이제 내 주소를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일단 가져가야 되는데 저는 렌트를 해가지고 rent agreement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로 했습니다. 그거 보여주면 된다 그래서. 아, 중요한 거, 공증. 이제 공증이 필요 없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는데 저도 그거를 곧이곧대로 믿고 공증을 안 해갔는데 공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니 뭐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어쨌든 사람들은 막 괜찮다는데 뒤에 국제면허증 영문으로 돼 있잖아요. 그거 있으면 저는 공증이 없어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여기 케언즈에서 공증 해주시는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받아서 연락을 해서 하루 만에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공증 가지고 가니까 해주더라고요. 금방 했어요. 그래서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고 다 하는데, 그리고 그 임시 면허증은 메일로 또 날라오더라고요. 그게 이제 아날로그식으로 이제 종이를 주는 줄 알았는데 디지털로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일로 다 받았고 영수증이랑 다 받았습니다. 그 카드가 언제 배송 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 올 때까지는 임시 면허증 가지고 이제 운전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운전을 해볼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My 붕붕이입니다. 할 수 있어, 너는. 그래, 너 할 줄 알잖아, 운전. 너 일종이잖아. Sorry. <laughs> 횡단보도를 좀 밟았는데 한국에서 운전을 많이 안 해봐서 오히려 적응이 쉬울 수도 있어. 좀 가자. 아, 가도 되는 거였는데 안 가네. 뒤에 사람 차 있나? 응. 무슨 경찰 있다. 무서워. 잠깐만. 아니야, 나 근데 나 뿔릴 거 없어. 나 잘못한 거 없잖아. 나 면허 있어. 나 지금 불법으로 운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쫄리니? 뒤에 차가 많아서 무서웠어. 나 되게. 어, 끝! 아, 나 너무 잘했어. 뭐야? 쉽네! 이거 어제도 옮긴 건데 지금 또 이만큼이나 옮겨야 됩니다. 네, 붕붕이를 앞에다 대고 짐을 다 옮겨야 돼요. See you maybe next time. <laughs> Bye bye. Thank you. <laughs> 아니, 와이퍼 이렇게 먹었어. 응? 어메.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저의 driver license가 도착했습니다. 우편을 왔거든요. 짜잔. 진짜 이거 실화야? 이렇게 못생기게 이렇게 사실적으로 나와도 되는 거야?